안녕하세요. 유럽마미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이에요. 애들 다 학교 가고 장을 봤어요. 평소처럼 헬스장을 갔다가 마트 앞에 왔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 거예요. 원래 오늘 비 온다고 했었거든요. 진짜 어떻게 하늘이 저렇게 예쁠까요? 집에 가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날씨 너무 좋다. 오늘 날씨가 아침에 6도였어요. 6도. 오늘이 지금 9월 마지막 날이거든요. 내일이 10월 1일인데 여기는 지금 6도입니다. 오늘 후드티 한 개 나갔는데 아침에 얼어 죽을 뻔했어요. 날씨가 정말 가늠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예쁜 것 같아요. 날씨는 여름이 좋은데 하늘은 가을 하늘이 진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레전드. 저희 집 올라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독채 하우스들이 아주 많아요. 폴란드 평균 임금이 뭐 120만 원, 130만 원? 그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대저택에 사시는 분들은 대체 무슨 일을 하시는 건지. 어느 나라나 부자는 있네요. 집에 도착했습니다. 벌써 1시예요. 3시 반에는 나가야 되는데 2시간 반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저의 이 별로인가요?
패션이
이게 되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힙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니.
<laughs> 저는 좀 약간 하체 비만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펑퍼짐한 바지가 이런 핏이 <laughs> 이런 핏이 뭐 좋진 않지만 이런 핏이 나오기가 힘들어요. 약간 이렇게 할랑한 핏? 그래서 저는 아주 아주 좋아하는데 저희 남편이 약간 80년대 스타일 같다고 <laughs> 싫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나는 꿋꿋이 입는다. 오늘의 집도 여전히 더럽습니다. 어제 무엇을 하고 놀았는지 알 수 있는 꼭 책을 보지 않고 이렇게 다른 용도로 이용하더라고요. 엄마의 마음과는 다르게 노는 아이들. 장을 가서 왔는데 지금 이거 정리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냉장 보관할 것만 냉장고에 넣어놓고 식재료 정리는 좀 나중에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루가 시간이 진짜 너무 빨리 가. 오늘 그냥 5시에 일어나서 도시락을 싸고 애들 학교 보내고 헬스장 갔다가 사우나 하고 장 보고 왔는데 1시 반이에요. 그리고 3시 반에 애들 데리러 가야 되니까 시간이 너무 없어. 제가 주말에 배추가 여기 엄청 크고 튼실한 게 있어가지고 김장을 했거든요. 김장이라고 해봤자 세 포기? 그래서 이렇게 막 큰 냄비들이 나와 있는데 다 말랐네? 엄마가 한국에서 만들어주신 김장 속으로 김장을 하는데 얼린 덩어리를 녹여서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양 조절이 쉽지가 않은데 이렇게 4분의 1 포기가 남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걸로 배추전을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너무 잘 절였어. 김치 만드는 것도 이번에 한 4번째 하거든요. 4번째 하는 건데 너무 잘해요.
Good.
맛있다. 이걸로 배추전을 해서 얼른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애들 데리러. 오, 맛있겠다. 튀김하는 걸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튀김하는 게 진짜 쉬워요. 부침가루, 튀김가루 반반에 차가운 물. 차가운 물을 넣어주면 어떤 거든 바삭바삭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맛있게 이렇게 부침가루랑 튀김가루랑 감자 전분도 넣을 거예요. 밥 숟가락 기준 부침가루 한 스푼, 두 스푼, 튀김가루 두 스푼, 그리고 감자 전분? 감자 전분은 저는 조금만 넣어줘요. 반 정도? 반 스푼 정도? 오케이. 여기에다가 진짜 약간 감칠맛이 나는 그게 있죠? 게장의 무기, 짠! 새우가루 섞어주면 진짜 맛있어요, 튀김이. 여기에 차가운 물? 차가운 물이 없어서 그냥 물을 넣었지만 차가운 물을 넣어야 훨씬 맛있습니다. 섞어줘요. 물은 한 80ml 정도 넣었어요. 끈적끈적하지만 흐르는 정도로 반죽이 만들어졌어요. 이제 이거를 배추를 여기에 넣고 굽기만 하면 끝이에요. 너무 쉬워. 배추 이파리 한 4장 정도는 먹어야 배가 차는 사람이기 때문에 프라이팬 2개에다 구우려고요. 제가 이제 유럽에 온 지 2년 정도 됐잖아요. 성격이 정말 많이 바뀌었거든요, 여기 와서. 성격뿐만 아니라 삶을 대하는 attitude? 가장 많이 바뀌게 된 거는 첫 번째로 어떤 상황에서든 그러려니 하게 되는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마트에 장을 제일 많이 보러 가잖아요. 까르푸 이런 데 장을 많이 보러 가는데 할인 어플이 있단 말이죠. 이 나라의 호구가 되지 않겠다 이러면서 쿠폰을 꼭 써야 된다 이런 마음으로 했었는데 어느 날 쿠폰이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왜 쿠폰 나 이거 있다 적용 안 된다 어플 확인해봐라 이렇게 딱 보여줬는데 직원이 이렇게 한번 띡 보고 이렇게 보고 띡 찍어보더니 응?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는 약간 어? 어이가 없어서 할 말이 없는 느낌? 근데 여기 약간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렇다 저렇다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응?
오잉?
이거 하나면 다 되더라고요. 한국에서는 클레임을 걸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근데 해결이 되잖아요. 여기는 내가 막 화를 내고 아무리 막 엄청 난리를 쳐봤자 결국 저만 손해더라고요. 내 피부만 상한다, 내 주름만 들어간다. 그걸 깨닫고 이제는 그냥 어떤 상황이 돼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no problem 이렇게 바뀌더라고요. 내가 살려고 바뀐 것 같습니다. 맛있겠다.
와, 진짜 아삭아삭 그 자체입니다. 아, 진짜 맛있겠는데? 진짜 맛있겠다. 대박. 맛있겠다. 맛있겠다. 너무 더워서. 와, 이거 꽃 예쁘지 않나요? 이번 주에 그 첫째 학부모 언니들이 와가지고 좋습니다. 비빔밥을 아주 잘 해먹었습니다. 와, 맛있겠다. 역시. 변비가 좀 있어서 액티비아랑 같이 먹어보려고요. 왜 안 돼? 이게 뭐야? 왜 깨가 씹히지? 아, 깨가 들어있는 액티비아예요. 이거 한국에도 있어요? 한국에도 있나? 저는 이 간장 소스를 대파를 살 때마다 만들어요. 대파를 보관할 때 손질해서 보관하잖아요. 그때 맨 끝에 얇은 부분? 얇은 부분은 이렇게 간장 소스 만들 때 사용합니다. 맛있겠죠? 간장에 찍어서 맛있다. 진짜 맛있어. 김장을 하려고 절여놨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간이 딱 배어가지고 거기에 새우가루에 깊은 맛까지 해서 너무 맛있어. 제가 원래 엄청난 빵순이거든요. 한 한 달 동안 빵만 먹으라고 해도 살 수 있을 정도로 빵을 좋아하는데 폴란드에 와서는 점심은 무조건 한식을 먹는 것 같아요. 간장 듬뿍 찍어서 바삭바삭. 이거 꼭 해먹어보세요. 정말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제가 폴란드에 와서 조금 성격이 바뀐 게 기다릴 줄 알아졌다. 제가 상경상도 여자여가지고 성격이 좀 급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좀 잘 기다리는 것도 잘 못하고 여기서는 제가 서둘러봤자 빨리 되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laughs> 2022년 8월에 여기 들어왔는데 이제 10월이거든요.
10월인데 아직까지 레지던스 퍼밋이라고 거주를 허가한다, 폴란드에 거주를 허가한다, 약간 그런 증이 아직도 안 나왔습니다. 저희 회사 인사 담당자한테 빨리 해달라, 연락해봐라, 뭐 이렇게 아무리 뭐 북을 치고 장구를 쳐도 담당자는 근데 우리 여기 폴란드 공무원은 최저임금 받아. 그래서 그들은 딱 하루에 정해진 일만 해. 너 기다려야 돼. 저보고 당연히 기다리라는? 지금 2년 기다렸잖아요. 너가 기다려라. 약간 이런 식이어가지고 인내심이 아주 많아졌다. 이게 그래서 웬만한 줄은 그러려니 합니다. 이제 그거에 대해서 약간 해탈한 것 같아요. 그냥 뭐 줄이 엄청 길고 기다리는데 그냥 딴 생각해요. 뭐 나는 오늘 뭐 해먹지, 뭐 하지, 이거 해야지, 저거 해야지 이렇게 그냥 별 생각 없이 세워라 내워라 기다리게 되더라고요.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여튼 인내심이 좀 길러졌다. 그리고 또 브랜드에 좀 연연하지 않게 되었다. 한국에서 등하원룩? 등하원룩의 정석? 여름에는 헬렌 카민 비앙카를 쓰고 에르메스 슬리퍼를 신고 신경이 좀 쓰이잖아요, 하원하러 갈 때. 근데 그런 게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여기 사람들은 이렇게 날 보긴 하지만 딱히 신경을 쓰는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서 좀 편해요. 이렇게 약간 막 하고 다녀도 시선을 신경 쓸 필요가 없어서 좀 편한 그런 것도 좀 있습니다. 대신 좀 한국 갈 때는 신경이 쓰여요. 사람들도 오랜만에 만나야 되고, 그리고 뭐 제 해외에서 살다 왔는데 어떻게 변했나, 얼굴에 뭐 주름은 좀 더 늘었나, 노화가 왔나, 뭐 이런 거 많이 살펴보잖아요. 그래가지고 한국 갈 때 엄청 신경 쓰입니다. 그래서 한 달 전부터 팩을 막 엄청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clears throat> 감수성이 좀 예민해진다. 좀 감성이 생긴다고 해야 되나? 그 계절에 대한 편차가 너무 심해요. 여름에는 날씨가 정말 좋거든요. 진짜 아름답다고 느낄 정도로 날씨가 너무 좋다가 급격하게 날씨가 추워지고 습해지고, 만화 영화 같은 데 보면 휘 뭐 이렇게 이런 바람 소리 나잖아요. 여기는 진짜 나요. 진짜 약간 바람 부는 게 스산한 휘 영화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거든요. 또 한국에는 겨울에 갈 때도 많잖아요. 백화점도 있고 치즈 카페도 있고 여러 가지 실내에서 할 수 있는 활동들이 많으면 여기는 실내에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저희 집 주택이니까 문 열자마자 찬바람 팍 받거든요. 그리고 또 학교 들어가는데도 뭐 한 10분 걸어서 가야 되니까 찬바람 계속 맞고 하늘도 엄청 깜깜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멘탈 관리를 정말 잘 해야 됩니다. 갑자기 멘탈? 작은 거에도 엄청 감동받고 의미를 부여하고 이런 게 좀 많아지더라고요. 나의 온 신경을 날씨가 아닌 좀 다른 것들로 분산시키는 감성적이어진다고 해야 되나?
약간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벌레에 무뎌진다. 처음에 2022년에 여기 왔을 때 집에 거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빠 회사 동료분한테 저 집에서 거미 봤어요 이랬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이랬어요. 거미. 딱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뭐야 쟤 약간 티야? 공감을 못해. 내가 거미 무섭다는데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거미가 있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제가 여기 와서 뭘 봤냐면 맨 처음에 거미 봤지? 그리고 개미? 저는 몰랐어요. 4, 5월 달에 개미 산란기래요. 집에 개미가 그렇게 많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거의 한 2달을 정말 개고생했어요. 한 마리 개미가 들어와서 과자 부스러기를 발견하고 이제 레이더를 쏜 거예요. 친구들한테 윙, 이 집으로 모여라 이렇게 해서 개미들이 정말 줄을 서가지고 정말 이게 이런 개미가 여기 살고 있나 싶을 정도로 많은 개미들이 집에 와가지고 여기 폴란드에 있는 개미 퇴치제랑 퇴치제나 다 사서 집에 다 뿌렸거든요. 그렇게 1층에 뿌리니까 이게 벽을 타고 올라가는 개미가 있더라고요. 벽을 타고 그것도 엄청 빠른 개미인데 그렇게 해서 2층을 또 개미가 난리가 났었어요. 침대랑 막 시작해서 장판이랑 장판 들추면 개미, 침대 위에 개미 기어가고 있고 정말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때 정말 조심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개미 소동을 겪었지. 뭐 모기는 그렇고 저희 집에 또 가을에 집에 쥐가 들어왔습니다. 제가 이거는 살면서 알게 됐는데 이제 가을 되면 집안의 공기랑 밖의 공기가 확실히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쥐들이 유입될 수가 있대요. 전 그걸 몰랐어요. 근데 또 쥐가 한 마리가 들어오면 한 마리만 들어오냐? 그게 아닙니다. 친구들이 또 들어와요. 저희 집에 총 3마리가 들어왔었는데 제가 그것도 퇴치한다고 쥐덫, 쥐약, 근데 또 애들한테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친환경 쥐 퇴치하는 법부터 시작해서 쥐 퇴치를 막 이렇게 겨울에 하고 나니 겨울에 제가 이 집으로 이사를 왔거든요. 이번에는 또 두더지가 처음에 마당에 자꾸 이렇게 무덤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애들한테 얘들아 이렇게 흙 파면 잔디 죽는다, 안 돼, 하면 안 돼 이렇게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두더지 굴이었던 거예요. <laughs> 진짜 내가 어이가 없어. 내가 진짜 거미, 개미, 쥐, 두더지, 뭐 모기, 뭐 당연히 찐득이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약간 무감각해졌다. 거미줄이 막 쳐져 있으면 좋게 생각해요. 거미가 다른 벌레들 잡아먹겠네. 맛있다. 내가 만들어주면 진짜 맛있다.
하늘은 예쁜데 바람이 엄청 강해요. 추워. 마당입니다. 잡초가 무성히 나 있어요. <laughs> 저 이것도 처음에 몰랐는데 민들레가 피기 시작하기 전에 약을 뿌려야 된대요. 그런데 그걸 몰랐죠. 제가 키우고 있는 깻잎인데 아이고 이거 좀 따먹어야겠다. 엄마가 노란색 깻잎 돼도 맛있다고 막 그러던데 깻잎을 좀 따야겠네요 오늘. 벌레님이 기어가고 있습니다. 아, 최근에 추가된 벌레가 한 마리 더 있습니다. 지네. 지네가 지금 <laughs> 1층에서 2마리 발견, 2층에서 1마리 발견. <laughs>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아, 날씨 그래도 좋구만. 하늘 진짜 예쁘죠? 평화, 평화 그 잡채. 자, 이렇게 문을 열어놓으면 큰일 납니다. 이 집은 넓어서 쥐랑 그냥 계속 같이 살아야 될 수도 있어요. 문을 꼭 들어오면 안 되지. 30분 정도 애들 하원하러 갈 때까지 시간이 남아서 식세기 이모님을 돌려놓고 가야 되겠어요. 설거지거리. 어제 메뉴는 지코바 오븐 닭구이 진짜 맛있었다는데 이것도 레시피를 공유해봐야 될 것 같아요. 먹고 치우고 먹고 치우고 일상. 먹고 만들고 먹고 만들고 먹고 만들고. 누가 좀 대신 해주는 사람 없나? 진짜. 아니야, 난 행복하다. 그래, 행복하다. 행복하다. 이거 리델이거든요. 식세기에 넣어도 잘 안 깨지거든요. 여기에다가 저희 맥주랑 뭐 와인이랑 다 술 마시고 이거 식세기에 돌리는데 정말 좋습니다. 잘 깨지지도 않고 왕 추천해요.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애들 데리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선크림만 바르고 눈썹 안 그렸더니 모나리자가 따로 없네. 진짜. 아까 진짜 얼어 죽을 뻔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뭐라도 한 겹 걸쳐야 될 것 같아요. 하원룩 짜잔. 오늘 시간이 되게 촉박하네.
아, 하늘 찢었다 진짜.
제가 오늘 시금치가 먹고 싶어서 시금치 찾는다고, 근데 시금치 찾는다고 시간이 좀 걸렸더니 좀 촉박해졌어요. 빨리 가야겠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